자, 범위가 마이너스 4분의 1에서 4분의 3까지고 직선이니까 뭐 요렇게 생겼겠죠. 그리고 y는 탄젠트 2파이 x의 그래프 그려달라는 문제야. 그런데 너희가 보면은 여기 탄젠트 2파이 x의 그래프를 그리실 때 우리가 얘가 주기가 얼마인지 확인을 해서 그래서 이제 어디서 어디까지 그려야 되는지 확인을 해줄 거고, 원래 탄젠트의 주기는 파이, 걔를 2파이로 나누겠죠. 여기 탄젠트와 x 사이에 2파이로 나눠주면 주기가 2분의 1인 함수가 되고요. 나머지는 주기 외에는 변동이 없습니다. 그래서 이 그래프를 한번 그려보면 탄젠트 그래프를 그려줍시다. 이렇게 정리가 되고, 지금 마이너스 4분의 1에서 4분의 3까지 우리가 이 그래프를 그려줄 건데 주기가 2분의 1이니까 일단 2분의 1을 좀 체크를 해줄게요. 2분의 1이 요쯤 되겠죠. 요렇게 그려주시고 2분의 1. 자, 요거 4분의 2니까 4분의 3, 여기가 4분의 1이고 요 정도가 4분의 3까지 그려주시고 마이너스 4분의 1은 요 정도라고 설정을 해줄게요. 탄젠트는 끝없이 올라가고 원래는 주기가 지금 2분의 1이니까 요까지가 한 주기. 그렇다면 점근선은 그 녀석의 절반. 그래서 요렇게 탄젠트 함수가 그려집니다. 요렇게 그려지고 주기가 다시 나타나겠죠. 점근선이 다시 나타나겠죠. 여기도 점근선이 나타나면서 요렇게 그려져요. 자, 여기서 탄젠트 함수는 다 그렸는데 이 직선하고 탄젠트 함수가 만날 거야. 그럼 직선을 그려줘야 되는데 이 직선에서 우리가 알 수 있는 포인트, 이 고등학교 1학년 과정이고 a의 x 마이너스 4분의 1 마이너스 y는 0이라고 체크하면 지금 a가 뭔지 몰라도 a 값에 관계없이 는 0, 는 0 때문에 4분의 1,0을 지나는 함수인 거지. 1차 함수. 그래서 여기서도 4분의 1,0 여기 있죠. 을 지나는 1차 함수인데 a가 양수, 여기 양수라고 했어요. 그래서 위로 올라가는 요런 함수가 되겠다. 됐죠? x좌표가 각각 뭐라고 했냐면 마이너스 6분의 1과 b인 두 점에서 만납니다. 그럼 여기서 이제 x좌표가 뭐이고 뭐인 점에서 만나는데 여기가 0이기 때문에 여기 당연히 얘가 음수입니다. 마이너스 6분의 1. 너가 b겠죠. 그런데 탄젠트 함수도 대칭이고 1차 함수가 지금 요 점에 대해서 좀 대칭으로 올라가고 있기 때문에 이 길이, 이 길이가 똑같아요.
그 얘기가 뭐냐면 얘와 얘의 정중앙이 4분의 1이다. 그래서 b와 마이너스 6분의 1에 한 가운데가 4분의 1이니까 양변 4를 곱해서 2b 마이너스 3분의 1이 4를 곱했으니 1이고 2의 b가 3분의 4라서 b가 3분의 2로 처리됩니다. 자, 우리가 b가 3분의 2인 걸 구했어. 그러면 여기가 b가 3분의 2가 되죠. 3분의 2로 처리를 하면 이 y좌표도 쉽게 구할 수가 있어요. 이 3분의 2를 우리 원래의 탄젠트 함수에 넣어주시면 됩니다. 그럼 이 점의 좌표가 나오겠죠. 탄젠트 함수에 x자리에 3분의 2를 넣어주면 y값은 탄젠트 2파이 곱하기 3분의 2. 그래서 탄젠트의 3분의 4파이. 이건 어차피 탄젠트 3분의 파이와 절대값이 같으니까 탄젠트 3분의 파이 루트 3과 같은데 3분의 4파이. 자, 여기가 3분의 3파이. 여기에 탄젠트 3분의 4파이가 있겠죠. 탄젠트는 양수니까 그냥 루트 3이에요. 자, 여기가 루트 3이죠. 그럼 우리 요 점의 좌표 너가 3분의 2, 루트 3이 되는데 우리가 구해야 되는 거 이제 A값. A 값이 남았어요. B는 이미 구해뒀어. 자, A 값을 구하려면 요 점을 직선에 넣어주면 됩니다. 그래서 직선에 y 자리에는 루트 3을 넣을 거예요. 루트 3은 A에 x 자리에는 3분의 2를 넣으면 되죠. 3분의 2 마이너스 4분의 1. 자, 12분의 1을 우리가 통분해주면 12분의 4, 4 곱해서 8, 3, 3 곱해서 3, 12분의 5가 되네요. 그러면 루트 3이 12분의 5 곱하기 a, 따라서 a는 5분의 12 루트 3 이렇게 되겠고, 자, 우리가 a 곱하기 b의 값을 구해줘야 됩니다. A, b의 값. B는 이미 여기 구해줬고 a는 여기서 구해주고 둘이 곱해주면 a, b는 자, 여기 3분의 2를 곱해주는 거니까 3분의 2 곱하기 5분의 12 루트 3이고 약분해서 5분의 8 루트 3이 되겠네요. 정답.